살이 이렇게 밀려서 당겨가지 않게 살짝 당겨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살짝 포 뜨듯이.
Because it never ends. Seven day weekend, yeah.
안녕하세요. 꿀간호사네 입니다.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편도수술을 하느라 입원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제 기억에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서 팔을 이렇게 걷어붙이더니, 자, 지금 무슨 무슨 주사 놓을 거니까요. 아파요 하면서 약이 들어가는데 진짜 온몸에 전율이 막 찌릿찌릿하면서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그때 어떻게 기억을 했었냐면요. 선생님이 에이비씨 주사 놓을 거예요 라고 하면서 주사를 놓고 볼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제 팔에 뭐라 뭐라 영어를 쓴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퇴원을 하고 주변 친구들과 엄마 아빠에게 엄마 에이비씨 주사가 세상에서 제일 아파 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떠올려 보면 그때 제가 맞았던 주사가 바로 에이에스티, 항생제 피부 반응 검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볼펜으로 그 주사한 시간과 약물 이름을 적었던 것을 제 팔에 뭔가를 기재했다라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난 시간에 함께 배워봤던 에이에스티 주사 약물 재는 것에 이어서 실제로 팔에 에이에스티 하는 주사 장면을 총 세 번 보여드릴 거예요. 매우 아픈 주사임에도 불구하고 협조해주신 저희 가족분들에게 감사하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혈관이 내측에 굉장히 좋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생제 테스트 피내 주사를 하려면은 이런 혈관을 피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이시죠, 여러분? 요렇게 혈관 줄 나 있는 거. 그래서 이 혈관들을 피해서 반드시 바늘이 삽입이 돼야 돼요. 이 바늘 삽입 지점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피해서 이 가운데 지점으로 선택해서 주사를 할게요. 알코올솜 한번 닦고 한 번 더 닦고 완벽히 마를 때까지 반드시 기다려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일 씨씨짜리 시린지에 네, 딱 일 씨씨짜리의 용액을 채웠고 딱 영 점 일 씨씨만큼을 주입합니다. 얇게 뜨듯이 들어가야 돼요. 딱 얇게 뜨듯이만 들어갔고 이때 볼록하게 올라오는지 보세요. 자, 이제 환자분 약물 들어가는데 딱 이 초만 따끔 참아보세요. 일, 이, 네, 잘하셨어요.
여기 지금 볼록 올라온 부분 보이세요? 네, 지금 봉긋하게 잘 올라왔고요. 지금 환자분이 긴장해서 그런지 여기 저 팔이 전체적으로 빨개졌는데 이때는 이렇게 알코올솜으로 닦지 않습니다. 봉긋 올라온 부분만 이렇게 동그랗게 표시해서 반드시 알코올솜으로 약물 주입한 뒤에 닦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날짜, 날짜, 시간, 분까지 정확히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열 시 정각이고 생리식염수이기 때문에 저는 들어간 약물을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이렇게 하고 십오 분 뒤에 반응을 볼게요. 네, 십오 분 뒤 경과했는데요. 특별한 발적 없이 깨끗하게 음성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혈관이 뭐 대놓고 막 잘 보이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면 실핏줄로 이렇게 모세혈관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 부분, 혈관이 없는 안전한 부위를 선택해서 주사를 할 거예요. 알코올솜으로 닦아주시고 완벽히 마를 때까지 반드시 기다려주세요. 알코올솜만으로도 반응이 오는 분들은 닦았을 때 이렇게 표면이 조금 빨개집니다. 근데 이분은 전혀 그런 변화는 없네요. 자, 이제 바늘 준비해서 역시나 일 씨씨 중에 영 점 일 씨씨 주입할 거예요. 환자분 바늘 따끔해요. 바늘 들어갔고요. 이제 약이 들어갈 때 아픕니다. 이 초만 따끔해요. 약 들어가요. 일, 이. 네, 잘 참으셨어요. 네, 봉긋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역시나 알코올솜으로 닦지 말아주세요. 여기 이렇게 봉긋 올라온 부위 표시만 해주시고 날짜, 시간, 들어간 약물 이렇게 표기하고 십오 분 뒤에 반응을 보시면 됩니다. 와, 이분 같은 경우는 평소에 운동, 팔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시나 봐요. 딱 보이시죠? 멀리서 봐도 이거 지금 토니켓으로 묶지도 않았는데 혈관이 이렇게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특히나 바늘 펑처 지점을 잘 잡아야겠죠? 그래서 이쪽도 있긴 한데 조금 더 내측과 가까운 부위로 해서 이쪽에 제가 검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알코올솜으로 닦은 다음에 확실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정확한 검사 결과를 보기 위한 과정이니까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완벽하게 마를 때까지 여러분 기다려주시고요.
살이 이렇게 밀려서 당겨가지 않게 살짝 당겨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살짝 포 뜨듯이 이렇게 살짝만 바늘 삽입하고, 그 다음에 환자분 이제 약물 들어갈 때가 아파요. 이 초만 따끔하실게요. 일, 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엄청 잘 나왔어요. <laughs> 진짜 제대로 뽕긋 올라왔어요. 많이 아프셨죠? 자, 제가 자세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바늘 삽입 깊게 넣지 않아요. 살짝 포 뜨듯이만 살짝 넣고요. 그 다음에 약물 주입할 때 뽕긋하게 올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늘 그대로 빼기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가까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 빠른 버전이거든요. 네, 역시 약물 봉긋하게 올라오는 거 보이셨고 여기까지. 자, 약물이 살짝 묻어있을 때는요, 전체적으로 닦는 게 아니고 알코올솜을 살짝 갖다 대시면은 알아서 알코올솜 따라서 약물이 쪽 빨려오거든요. 그렇게 살짝만 약물만 닦아주시면 되고, 볼펜으로 역시 날짜 <laughs> 네, 이월 일일 열 시 삼십 분 정확히 기입하시고 약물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세 번째 모델이셨던 분 음성, 두 번째 모델인 분 음성, 첫 번째 모델인 분 음성, 이렇게 총 세 분의 협조를 통해 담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안티 처방이 났을 때 사전 AST 검사할 때 요 실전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꿀간호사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